안녕하세요. 마곡명희요가 이명입니다. 운동 전후에 운동한 다음에도 경직된 근육 풀어주고 엉덩이 부분에 땅콩볼을 하나씩 가로로 놓고 양쪽 다리를 벌립니다. 새끼 발가락을 바닥으로 내려요. 환도 부위 뻐근하게 자극이 와요. 좌우 비교해서 어느 쪽이 더 자극이 오는지 잘 보고요. 더 온 쪽이 다리 꼬고 올라오는 쪽 다리가 더 자극이 와요. 평소 자세가 아주 중요하죠. 앞으로 절대로 짝발 짚거나 다리 꼬지 마요. 여기서 어느 정도 풀리면 다리를 무릎을 굽혀서 발바닥 서로 마주보게. 그러면 엉치 있는 부분이 자극이 강하게 옵니다. 이 상태로 그대로 동작 유지. 아픈 곳 의식 두고 아픈 곳 살짝 살짝 힘 빼세요. 어느 쪽이 더 아픈지 잘 보고요. 아픈 곳이 풀릴 때까지 호흡에 맞춰서 살짝 살짝 뺍니다. 점점점 무릎이 내려가면서 내전근 조금씩 조금씩 풀리거든요. 환도 부위도 점점 자극이 온 부위가 풀리면서 엉, 엉치가 아프거나 좌골신경통이 심하신 분들은 야구공을 이 자리에 놓고 하게 되면 다리가 저릿할 수 있어요. 그럴 경우는 좀 짧게 짧게 동작 유지하시다가 점진적으로 느껴가시면 돼요. 몸을 좌우로 앞뒤로 왔다 갔다 해보세요. 많이 아파요. 어느 정도 풀렸으면 야구공을 양쪽 고인 거를 빼고요. 이번에는 엉덩이 들어서 허리와 꼬리뼈 사이, 요추 밑에 천추 있죠? 천추 자리, 엉덩이 사이에 여기가 딱딱해질수록 이 하체줄 순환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잘 풀어줘야 생식기 배설기 쪽이 좋아지거든요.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앞뒤로 좌우로 풀어줍니다. 허리 아프거나 좌골신경통이 있거나 그럴 때도 여기를 잘 풀어줘야 허리도 풀리고요. 좌골신경통도 풀리고요. 이때 여기 시원하다고 오래 놔두시면 그 다음날 여기 만지지도 못할 정도로 아픕니다. 오늘 조금 해보고 주무시고 일어나서 괜찮으면 좀 더 더하고 너무 많이 아프면 좀 더 줄이고 본인 몸에 맞춰서 줄이시면 돼요. 이제 여기 어느 정도 풀리면 허리가 아프신 분은 여기 해주고 허리 위에도 그대로 가는 허리에 놓고 엉덩이 바닥에 내려놓고 가만히 계셔요. 여기 통증이 오면 통증이 사라질 때까지 계셔요. 호흡에 맞춰서 내쉬는 호흡에 살짝 살짝 뺍니다. 여기가 어느 정도 통증이 사라지면 이번에는 모로 누워서 여기 환도 이렇게 가로로 놓고 오른쪽 발은 세우고 왼쪽 발은 무릎 밑으로 내리세요. 왔다 갔다 합니다. 운동 전후에 하체, 엉치뼈, 다리 많이 경직된 부위를 근육을 잘 풀어줍니다. 다시 반대쪽 양쪽 비교해서 똑같이 해보고요. 더 아픈 쪽을 항상 더 푸세요. 더 근육이 경직돼 있기 때문에 아픈 거거든요. 그래서 경직된 근육을 잘 풀어줘야 모든 근육은 뼈에 붙어 있기 때문에 근육이 경직돼 있으면 그쪽이 염증 생기면서 통증을 일으키거든요. 그래서 근, 경직된 근육을 그때그때 풀어주면 안 아파요. 그래서 강한 운동 후에도 꼭 풀어줍니다. 하루 종일 업무 시달에서 집에 왔는데 몸이 경직되고 굳어 있잖아요. 그래서 주무시기 전에 야구공으로 다 풀고 주무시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굉장히 가벼워요. 맨 마지막에 척추를 한 번씩 오르락내리락 한 번 또 해주세요. 그리고 가장 아픈 나의 어깨, 등, 경직되고 굽어있는 곳 한 번 더 풀어주시고요. 그래서 전신의 피로가 싹 풀리게끔 하루 종일 업무에 시달려서 어깨 등이 경직되고 굳어있는 내 몸을 한 번씩 풀어주고, 운동하기 전에도 경직된 상태에서 운동하게 되면 몸을 다치니까 운동 전에도 풀어주고 운동 후에도, 운동하고 난 다음에도 몸이 많이 근육이 경직되고 굳어 있잖아요. 그래서 골고루 풀어주셔야 몸이 안 다쳐요. 그래서 운동의 맨 마지막에 마무리는 근육을 풀어주는 거. 그래서 주무시기 전에 꼭 풀어줍니다. 척추할 때는 절대 주무시면 안 돼요. 척추할 때 주무시게 되면 가만히 있다가 순간 움직일 때 척추 다칠 수 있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오늘도 참 잘했어요.